어려운 순간과 슬럼프의 기간을 극복해내는 그 멘탈을 항상 존경해 왔었는데 오늘 참 그에 대해서도 많은 언급이 나왔고 그런 점에서 제가 힘들 때 또 어떻게 힘든 순간들을 극복해 나갈지에 대해서 잘 배웠던 것 같습니다.
어떤 주어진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상황을 탓하거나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다 보면 어떤 난관이 닥쳐오더라도 그 난관을 극복할 수 있겠다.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.
과정을 즐겨라 라는 말이 인상 깊었던 게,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은 어쨌든 극단적으로 결과로 증명해야 되는 자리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분조차 과정을 즐기라 이런 식으로 말한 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고, 저도 제가 가진 생각들을 많이 바꾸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
팀원들이랑 슬럼프는 잠깐 있는 거고 언제든 이길 수 있는 팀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연습생 생활을 하실 때도 그 상황이 아닐 뿐이지 자기는 언제나 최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지내셨다고 하셔서 그 부분이 되게 감명 깊었습니다.
먼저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송준호 학부장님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또 이런 프로그램을 같이 짜준 우리 첨단융합부 학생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
제게는 페이커 선수 이상의 제 최애 선수이신데 정말 부름에 딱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정말 저희에게는 너무 자랑스러운 선수님이기 때문에 좌절을 하는 순간이 있거나 힘든 순간들이 와도 어, 응원하는 팬들이 뒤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